정헌묵의 짤강. 자, 오늘은 귀류법을 통한 소수 판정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증명해야 할 명제는 무엇이냐면, 얘가 n이 소수라면, 자연수인데 소수라면, 판정하는 방법이 n에다가 루트를 취해서 그 루트 n보다 작은 소수들로만 n을 나눠봐라. 그랬을 때 n이 나뉘어지지 않는다면 n은 소수다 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13이 소수인지가 궁금해. 그 13에다 루트를 취해보는 거죠. 그럼 얘는 대략적으로 3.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얘보다 작은 소수는 2랑 3밖에 없단 말이에요. 2랑 3으로 13을 나눠보는 거예요. 3으로 나누어도 나뉘어지지가 않고요. 2로 나눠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13은 뭐다? 소수다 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하려면 얘가 증명이 돼야지 우리가 이 사실을 쓸 수가 있잖아요. 자, 오늘은 이 내용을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자, 일단 증명하는 방법은 귀류법으로 가는데 n이 소수가 아니다. 네, 가정을 합시다. 소수가 아니라. 그러면은 n이 소수면은 n은 항상 1 곱하기 n으로 이렇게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할 때 반드시 1과 자기 자신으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 건데, 소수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n은 두 개의 자연수 곱으로 표현하되 LM이 뭐다? 1이 아니겠죠. 1이 아닌 자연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L이랑 M은 제가 소수다 아니다 이런 얘기는 안 했고요. 그냥 자연수라고만 했는데, 자, L을 그럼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L을 어떤 소수로 나누었을 때 L이 만약에 소수였다면 얘는 여기 곱하기 1이었을 거고, 얘가 소수가 아니었다면 또 어떤 자연수, 뭐 네모라고 할까요? 이렇게 표현이 될 거라고요. M도 마찬가지로 M은 이거는 그냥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어떤 소수로 나눠 봤을 때 M이 만약에 소수로 나뉘면은 여기는 곱하기 1이 들어갈 테고, 그러니까 M이 소수였다는 얘기죠. 그게 아니라면은 또 어떤 자연수가 곱해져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PQ는 소수라고 한번 해봅시다. PQ는 소수. 자, 소수로 나누는 거예요. 이 자연수들을 소수로 나누었을 때 L이 소수인지 아닌지 몰라, M도 소수인지 아닌지 몰라. L이 만약에 합성수였으면 소수로 나눠도 1이 아닌 어떤 자연수가 존재할 거야. 근데 만약에 뭐 M이 소수였다면 소수로 나눴을 때 얘가 1이었겠죠? 그럼 어쨌든 여기 뭐 자연수야, 자연수.
자, 이런 구조예요, 지금. 자, 그랬을 때 이게 LM이 어떻게 되냐면요. LM은 우리가 P 곱하기 Q 곱하기 세모, 네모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쓰는 이유는 뭐 별로 이렇게 필요한 얘기는 아니라서 얘네들은. 자, 근데 얘네들이 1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자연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결론이 어떻게 되느냐? LM이 PQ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 이제 좀 호흡이 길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내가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로 n이 n을 나누지 않는다면 뭐라고 썼니? 같은 모든 소수가 n을 나누지 않는다면, 일부러 똑같이 또 쓰는 거예요. 않으면 n은 뭐다? n은 소수가 아니다 라고 시작한 거잖아요. 가정을. 자, n이 소수가 아니에요. 그랬더니 n은 어떻게 되냐면, 자, n은 LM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 LM은 PQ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결론. 근데 요 말뜻이 뭐냐면요, 여러분. 만약에 루트 n이랑 저거 반대로 보자. 자, P가 루트 n보다 커. 그다음 Q가 루트 n보다 커. 이게 갑자기 등장을 하는 건데 모순을 밝혀내기 위해서 갑자기 생각을 해내는 거야. 자, 요거는 여러분들 끝에 가면 이해가 가요. 이 생각을 왜 하는지. 자, 제가 얘를 한번 떠올려 봤는데 루트 n보다 큰 P와 루트 n보다 큰 Q에 대해서 얘네들을 두 개를 곱하면 PQ가 어떻게 돼요? 무조건 n보다 크죠. 지금 근데 n이 소수가 아니라고 했더니 n은 PQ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지금 근데 P가 루트 n보다 크고 Q가 루트 n보다 크다면 PQ가 n보다 크죠. 즉 그러니까 이 조건에는, 이 안에는 이 상황이 이 안에 안 들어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면은 자, 뭐 이렇게 써볼게요. 지금 얘가 뭐냐면 이렇게 써야 돼. 그래야지 이해가 가. P가 루트 n보다 크고 Q가 루트 n보다 커.
요 경우는 얘를 의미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의미하는 게 아니야. 그럼 이게 아닌 뭐 P 루트 M보다 작거나, 그러니까 P가 루트 M보다 작거나 같고 Q가 루트 M보다 작거나 같아. 또는 요거. 여러분, 왜 또는이에요? 또는. 자, 이걸 여기서 중요해요. 얘들아, 이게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범위가 아니야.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얘랑 같은 의미를 가질까? 그러진 않아. 그러진 않아. 그러니까 이런 구조라. 자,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이렇게 있는데, 이런 벤 다이어그램처럼 이렇게 해볼게요. 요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뭐 요렇게 있는 거지. 그리고 요 바깥쪽 상황 있죠. 지금 제가 노란색으로 색칠하면 바깥쪽 상황. 그러니까 얘가 요 안에 안 들어가잖아요. 얘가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에 들어가질 않잖아요. 왜? 얘가 두 개 곱하면 이러하니까. 그러면 이것에 이제 반대되는 요 경우 있죠. 요 경우. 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요 노란색 범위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요 노란색 범위. 요 노란색 범위를 제가 찾아보면 이거는 둘 다 이럴 수도 있어. 둘 다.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이럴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PQ가 둘 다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으면 두 개 곱했을 때 얘는 PQ가 n보다 작거나 같은 게 맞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 경우는 파란색. 자, 요 경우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요 흰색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확정이지. 근데 얘네들은 내가 알 도리가 없어. 뭐 고등학교 과정 벗어나면은 확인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런데 어찌됐든 무엇이라는 걸 알아요. 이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은 어디에 들어가더라?
이 범위에 포함이 되는 거지. 왜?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얘가 n이 pq보다 크거나 같다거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네들이랑 얘네들 중에서 일부는 얘를 성립 안 할 수도 있어. 성립하는 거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거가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요 안에 들어간다는 거야. 왜? 이런 경우가 여기 있으니까. 즉 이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N이 PQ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근데 P가 루트 n보다 크고 Q가 루트 n보다 큰 이 경우는 절대 요 안에 없어. 이 두 개가 마치 어떤 느낌이야? 집합으로 표현하면 서로소야, 서로소. 그러면 이것의 여집합인, 이거의 여집합, 지금 노란색으로 색칠한 거죠? 노란색. 이거의 여집합이 노란색. 안에 얘가 있지 않겠느냐 이거야. 즉 얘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루트 n p 이렇게 되고 얘가 또는으로 바뀌죠. 이거 and였잖아. 그 다음에 루트 n q 이렇게 되겠죠. 얘가 얘랑 똑같다는 게 아니야. 얘이면 얘이다 된다는 거야. 이거이면 요 안에 포함이 된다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래서 한번 보면요. 자, 다 했어, 다 했어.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소수가 n을 나누지 않으면 n은 소수가 아니다. N이 소수가 아니면 n은 pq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n이 pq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거 안에 포함이 돼. 이거이면 이거다야. PQ가 뭔데? PQ가 뭔데? PQ는 n을, 얘가 n이죠? PQ는 뭔데? PQ는 n을 나누는 소수거든. PQ는 n을 나누는 소수거든. 근데 그 n을 나누는 소수가 어떻더라? 루트 n보다 작거나 같다, 루트 n보다 작거나 같다. 어떻게 돼요? 나누지 않으면이라고 시작했는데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들로 n이 나뉜다. 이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n을 나누는 소수들이 어떻더라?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게 적어도 하나 있다. 처음 시작이 나누지 않으면이라고 했는데 됐나요? 네. 자, 어렵습니다. 자, 나누지 않으면. 그러니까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로는 n을 못 나눈다로 시작했는데 끝에는 어떻게 돼요? 루트 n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들로 n을 나눌 수 있다로 끝나버렸죠. 아니다로 했는데 된다로 끝났네. 네, 모순이에요, 모순. 그래서 n이 소수가 아니라는 가정이 틀린 거죠. 이렇게. 그래갖고 소수예요. 자, 해서 좀 내용이 복잡했는데 이게 좀 집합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좀 어려워도 정리를 잘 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정리해 보시고 내용 이해가 좀 어렵다 그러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헌묵의 짤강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